안녕하세요. 대치동 빅마우스입니다. 우리 구독자 여러분들 새해 복 많이 받으시고요. 올해는 정말 하시는 일 모두 모두 더 잘 되시기를 바라겠습니다. 지금 부모님들을 포함해서 예비 고3인 친구들, N수 예정인 친구들, 그리고 예비번호를 받고 합격을 기다리고 있는 친구들 같은 경우는 설 명절이 굉장히 부담스럽고 걱정될 수밖에 없습니다. 그래서 대치동 빅마우스가 여기에 대해서 어떻게 하셔야 되는지 솔루션을 말씀드려 보겠습니다. 개인적으로는 여러분들께서 어지간하면 가족 행사에 동참하는 걸 추천드립니다. 왜 그러냐면 사실 여러분들께서 결과가 안 나와서 이제 좀 위축돼서 인사드리기가 좀 부담스러워하는 경우가 많잖아요. 그런데 개인적으로는 이렇게 생각합니다. 여러분 수능을 좀 잘 못 본 것이 잘못된 것도 아니고요. 죄를 지은 것도 아니에요. 그리고 한 해 더 하는 거는 그냥 이전보다 더 나아지기 위해서 한 해를 더 노력하겠다는 거니까 우리 주변 어른들한테 위축될 필요가 없습니다. 사실 위축이 되면은 여러분들 심적으로 이제 2월부터 본격적으로 공부해야 되겠다 다들 마음 먹고 있을 텐데 오히려 동력이 떨어지게 됩니다. 그래서 이참에 가족 행사에 가서 어른들께 당당하게 말씀을 드리시는 걸 추천드려요. 저 올 한 해 더 열심히 해서 좋은 결과 내보겠다고. 근데 결과에는 특별히 막 그렇게 부담을 갖지 않고 대신에 최선의 과정을 보내보겠다고 응원해달라, 또 덕담 한마디씩 해달라 이렇게 말씀드리면 여러분들 오히려 더 좋을 수가 있고, 어른들 중에는 꼭 이제 비교하시는 어른들이 계세요. 그렇게 이제 비교를 당할 때도 여러분들께서 침착하게 대응을 좀 해보셨으면 좋겠습니다. 사실 인생을 살다 보면 주변 사람들한테 좋은 모습만 보여주기가 참 어려워요. 그래서 오히려 저는 개인적으로 좋을 때 좋은 모습을 보여드리는 것보다는 잘 안 되고 있을 때라도 여러분들께서 당당하게 계속해서 노력을 하겠다, 그리고 그걸 극복을 해보겠다라는 걸 당당하게 이야기할 수 있는 게 더 멋있고 좋다고 생각을 합니다. 네. 조금 더 솔루션을 자세하게 말씀드려보면 이 예비 고3 친구들 같은 경우에는 안 갈 수도 있고 갈 수도 있는데 저는 당연히 동참을 하는 걸 추천을 드린다고 했습니다. 참여를 했을 경우에는 그냥 여러분들께서 친척분들한테 열심히 하겠다라는 의지를 잘 말씀드리면 됩니다. 그리고 이제 그분들께서 다른 친구들에 대한 비교를 하거나 요렇게 조금 여러분들 아픈 구석을 찌르는 경우가 있다고 할 때는 그럴 때일수록 여러분들께서 웃어 넘기시고 또 그런 부분들에 대해서 미리 좀 답변을 예상해 보시면 좋아요. 어차피 여러분들 나중에 회사를 가거나 어떤 여러 가지로 면접을 볼 일이 많습니다. 그래서 면접 본다고 생각을 하시고 미리 그런 이제 압박 질문이 들어왔을 때, 뾰족뾰족한 질문이 들어왔을 때 그거를 둥글둥글하게 잘 넘길 수 있는 연습을 해보셨으면 좋겠어요. 사실 여러분들은 수험 기간 하실 때 부모님들과 트러블이 날 경우가 많습니다. 근데 그럴 때 부모님과 싸우면 굉장히 악영향이 큽니다, 여러분들한테. 그래서 지금부터 친척 어른들이나 부모님들이 여러분들이 아픈 구석을 이렇게 건드리셨다 하더라도 여러분들께서 지혜롭게 넘길 수 있는 매뉴얼을 만드는 계기로 삼았으면 좋겠다라는 말씀을 드리고 싶어요. 그리고 압박 질문의 유형을 부모님과 함께 상의를 해보는 것도 참 뜻깊은 시간이 될 것 같습니다. 만약에 정말 못 가겠다라고 할 경우에는 여러분들께서 공부 인증한 거를 우리 부모님들께 보내드리고, 설 명절 당일 때는 그래도 할머니, 할아버지, 외할머니, 외할아버지께는 최소한 그래도 전화 연락을 해서 인사드리는 걸 추천드립니다. N수 예정인 친구들도 마찬가지입니다. 그런데 예비 고3인 친구들보다는 그 압박감의 정도가 더 셀 겁니다. 근데 여러분들 한 번, 두 번, 세 번, 네 번 더 돌아가는 거는 그렇게 큰 게 아닙니다. 그 어른들은 더 힘든 시기를 거쳐왔고 오히려 N수가 이제 얼마나 어려운지 다 알고 계시기 때문에 여러분들께서 담담하게 왜 한 번 더 해야 되는지 말씀을 드리면 오히려 여러분들께 플러스가 될 수 있다라는 말씀 드립니다. 사실은 이렇게 해서 한번 내가 출정식 겸해서 친척분들한테 어른들한테 이야기를 하면 그 과정에서 여러분들이 더 마음이 단단해질 수도 있고 그렇습니다. 근데 도저히 이제 감정적으로밖에 대처를 못하겠다, 가면 정말 마이너스밖에 없을 것 같다라고 할 경우에는 안 갈 수 있습니다. 개인적으로 저는 어떤 문제든 정면 승부를 해서 그걸 뛰어넘는 걸 선호하는 스타일인데, 사람에 따라서는 그걸 조금 피해서 돌아가는 방향을 선호하는 친구들도 있을 수 있으니까 굳이 막 무리해서 강권하진 않을게요. N수 예정인 친구들한테는. 만약에 안 간다고 할 경우에는 예비 고3이랑 똑같이 이제 독서실이나 학원에서 공부 인증을 하고, 왜냐하면 혼자 있으면 이 N수 예정인 친구들의 경우에는 더 우울하고 힘듭니다. 혼자 있어봤자 공부가 잘 되지도 않아요. 그래서 차라리 갔다 오라는 걸 말씀을 드렸던 건데, 만약에 정말 혼자서 의지 있게 공부를 하겠다라는 생각이 든다면은 여러분들께서 막 많은 걸 하려고 하지 마시고 정말 설 명절 동안에 한 3일에서 5일 정도 안에 끝낼 수 있는 단기 계획 있죠. 단기 계획을 수립해서 이거를 부모님한테 보여주세요.
이 설 명절 기간 동안 내가 이 부분을 최대한 해보겠다 라고 하고 설 명절 기간에 그 책임감 있게 수행하는 여러분들이 되셨으면 좋겠습니다. 그래서 직접 이제 가서 멘탈적으로 한번 뛰어넘고 오던지 아니면 컨텐츠적으로 여러분들이 내실을 갖추던지 두 가지 경우 중에 하나를 잘 선택하셨으면 좋겠고, 예비번호를 받고 기다리고 있는 친구들 같은 경우에는 가급적이면 갔으면 좋겠습니다. 그래서 당당하게 내가 예비를 받았다, 만약에 친척 어른들이 그거 안 되면 어떡하냐 라고 했을 때 여러분들이 어떻게 대처를 할지만 좀 준비를 하시면 될 것 같아요. 근데 대부분은 예비번호 그 모집 인원 안에 들어간다, 1배수나 1.5배수 안에 들어간다 그러면 합격할 가능성이 굉장히 높은 거라고 생각하시면 되고요. 근데 1.5배수 안에 못 들었다 혹은 2배수 안에 못 들었다, 다군 제외하고요. 그럴 경우에는 여러분들께서 한 해 더 하실 각오도 하시고, 친척분들이 안 되면 어떡하냐라고 했을 때 그러면 한 해 더 할 건데 이런저러한 부분을 보완해서 한 해 더 할 계획이에요 라고 말씀을 해주시면 됩니다. 그래서 예비번호를 받은 친구들 같은 경우는 이제 본인의 어떤 올해 계획에 대해서 좀 더 심도 있게 생각할 수 있는 생각의 기회로 삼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여러분들이 1년 동안 더 많이 성장했다라는 거를 어쨌든 말이나 행동으로 어른들께 보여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사실은 성적이 잘 나왔다고 해서 여러분들을 어른으로 인정해주고 그러는 게 아니라요. 사실 여러분들이 잘 안 됐을 때 어떻게 대처하고 말을 하고 뾰족뾰족하게 건드리는 사람들에 대해서 어떻게 대처를 하느냐, 그 태도를 보고 어른들은 여러분들을 평가한다는 사실을 꼭 명심해 주셨으면 좋겠습니다. 여러분들이 아무리 스카이 대학을 가도 아이처럼 좀 수준 낮은 식으로 대응을 하고 열등감에 찌들려서 그렇게 얘기를 한다면 여러분들 인정을 못 받아요. 어른으로 인정을 못 받아요. 하지만 대학을 잘 가고 못 가고에 상관없이 여러분들께서 당당하게 말씀하시고 소신 있게 여러분들의 길을 이야기한다면 여러분들은 그 자체로 어른으로 인정을 받게 될 겁니다. 모두에게 인정 못 받아도 괜찮아요. 몇몇 어른들께만 인정을 받더라도 여러분들 괜찮으니까 자신 있게 한번 갔다 오셨으면 좋겠습니다. 그래서 다시 한번 정리를 해드리지만 지금 대부분은 2월부터 공부를 시작하겠다 마음을 먹고 있을 건데, 사실은 개인적으로 설날부터 집에 혼자 남아있다라고 한다면 정말 칼같이 유혹에 휘둘리지 말고 설날부터 공부를 하셨으면 좋겠습니다. 하지만 다시 반복하건대 설날 3일에서 5일 정도 사이에 다 수행할 수 있는 단기 계획을 세우셔서 여러분들이 진행하셨으면 좋겠고, 단기 계획을 잘 못 세우는 친구들 같은 경우는 댓글을 남겨주시면 제가 좀 답글을 달아드릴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자, 결론은 그래서 여러분들 외적인 것이 중요한 게 아니라 지금 여러분들이 좋은 대학에 합격했냐 불합격했느냐가 중요한 게 아니라 여러분들이 내적으로 얼마만큼 성장했는가, 성장했는가, 요거에 대해서, 그리고 얼마만큼 여러분들이 난관을 돌파할 수 있는 의지가 있는 것인가, 그리고 잘 안 됐을 때 여러분들이 어떻게 대처하고 있는 것인가를 직접 표현하고 어른들께 또 피드백을 받고 이렇게 하는 것 자체가 굉장히 큰 기회가 될 수 있습니다. 그래서 저는 여러분들 가급적이면 가셨으면 좋겠고, 도저히 못 가겠다 하는 친구들이라면 제가 말씀드린 대로 이렇게 단기 계획을 짜서 여러분들이 그 나름대로 얻어낼 수 있는 걸 여러분들이 얻어내셨으면 좋겠습니다. 자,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만 부탁드리고요. 조만간 언매냐 화작이냐 영상을 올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다시 한번 새해 복 많이 받으시고 감사합니다.